수확의 계절 가을, CTS가 더욱 풍성해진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개그우먼 오나미와 아나운서 이강준이 함께하는 신개념 공익 버라이어티 쇼. 전국의 다음 세대 사역 현장에서 직접 듣는 다음 세대를 살리는 생생한 이야기. 함께 들으러 가시죠. 코로나십구로 지친 성도들에게 전하는 힐링의 찬양. 찬송가와 복음성가에 숨겨진 특별한 히스토리를 만나며 함께 부르다 보면 구원의 확신과 천국의 소망은 보너스. 세대를 넘어 전달되는 은혜의 찬양을 만나보세요. CTS 뉴스 People and Issue가 단독 프로그램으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한국 교회와 사회 중심에 있는 기독교계 인사를 초대하여 한국 기독교와 사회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듣는 재미에 보는 재미까지 더해졌다? 새로운 분위기 속 더 깊어진 간증의 시간. 내가 매일 기쁘게가 스튜디오를 벗어나 새로운 곳에서 더 다채로워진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코로나 시대, 여전히 복음에 목마른 이들을 위해 CTS가 부흥 집회의 열기와 감동을 그대로 담아 안방까지 시청자들을 만나러 갑니다. 구월부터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더 길어진 은혜의 현장 CTS 부흥 집회 오직 예수를 직접 만나보세요. 코로나로 성지 여행을 잠시 보류하신 분이 계시다면 채널 고정! 예루살렘에서 지중해 지역까지 자동차를 타고 직접 여행하면서 초대교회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직접 체험해보는 고품격 로드 다큐 성지를 달리다. 눈이 즐거운 성지 여행이 곧 시작됩니다. 순수 복음방송 CTS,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